팔십칠 연승의 기록, 스물일곱 번의 타이틀 방어전 성공, 슈퍼 페더에서 웰터까지 사 체급 챔피언, 그리고 백칠 승 팔십육 케이오 육 패 이 무, 멕시코의 복싱 전설 훌리오 세자르 차베즈의 커리어를 돌아볼 수 있는 굵직한 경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더블유비씨 슈퍼 페더웨이트 타이틀전 랭킹 일 위 마리오 마르티네즈와의 경기입니다. 빨간색 트렁크가 차베즈입니다. 팔 라운드 끝나기 직전 심판 경기 중단합니다. 차베즈가 승리하며 그는 첫 번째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 랭킹 일 위 육십사 승 사 패 삼십팔 케이오 미국인 복서 루벤 카스티요와 방어전을 합니다. 차베즈 흰색, 흰색에 빨간 줄무늬 두 줄 트렁크입니다. 이 경기도 두 선수 화끈한 인파이팅을 보여주는데요. 차베즈의 인파이팅은 어, 같은 복서가 보기에 너무 아름답습니다. 공격이 되게 단조롭지 않고 양손 훅과 다양한 각도에서 들어가는 어퍼, 그리고 중간중간 섞어주는 body shot까지 상대 입장으로는 정말 끔찍하게 들어오는 공격이죠. 네, 육 라운드 경기 마무리됩니다. 팔십오 년 칠월 당시 랭킹 일 위 메이웨더의 삼촌 로저 메이웨더와 이 차 방어전을 합니다. 이 라운드 차베즈의 라이트 훅, 충격이 있는 로저 메이웨더, 차베즈 그대로 날아가면 스트레이트, 메이웨더 다운당합니다. 다시 일어난 메이웨더, 또 다운시키는 차베즈, 또 일어나는 메이웨더. 아, 이번 건은 슬립 다운입니다. 이 라운드 말미 계속 압박하는 차베즈, 경기를 끝냅니다. 차베즈 한 체급 올려 더블유비에이 라이트웨이트 타이틀전을 푸에르토리코 출신 챔피언 로사리오와 합니다. 어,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는 차베즈. 차베즈는 회피 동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A급 인파이터들은 이렇게 허리가 굉장히 유연하고 이 유연한 허리에서 오는 weaving과 ducking, 어, 이를 통한 디펜스와 회피 동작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양한 각도의 공격들, 음, 정말 쉴 틈 없이 공격이 이어집니다. 특히 차베즈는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숨막힐 정도로 끊임없이 상대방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이어진 십일 라운드에서도 차베즈의 연타는 계속됩니다.
챔피언 힘들어 보이죠? 네, 경기 끝납니다. 이로써 라이트급 챔피언까지 달성한 차베즈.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차베즈는 통합 타이틀전을 더블유비씨 챔피언 라미레즈와 합니다. 당시 라미레즈는 백일 승 육 패 팔십이 케이오. 심지어 라미레즈와 차베즈는 체육관 동료이자 그리고 이웃사촌이었다고 합니다. 라운드 초반 의외로 차베즈가 먼저 발을 씁니다. 차베즈답지 않게 거리를 두고 쉽게 들어가질 않습니다. 체육관 동료였던 만큼 차베즈, 라미레즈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죠. 실제로 라미레즈는 당시 라이트급에서 손꼽히는 강타자였습니다. 그의 펀치 파워는 팔십이 케이오라는 전적답게 실제로 막강했습니다. 차베즈 도망만 다니지 않고 적절하게 공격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라미레즈 만만치 않죠. 반격이 시작됩니다. 사 라운드 카운터로 라미레즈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다운은 아니지만 점수에 확실하게 반영이 되죠. 차베즈 정말 능수능란하게 인앤아웃을 펼칩니다. 확실히 차베즈는 상대의 스타일을 잘 파악해 전략을 잘 짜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십일 라운드 두 선수 머리가 부딪히면서 경기 잠시 스탑됩니다. 라미레즈 출혈이 너무 심해 중간에 경기 중단됩니다. 십일 라운드까지 점수 집계로 차베즈가 판정으로 승리합니다. 팔십구 년 오월 차베즈는 한 체급을 더 올려 라이트 웰터급 타이틀전을 합니다. 당 상대는 이 년 전 자기에게 패했던 로저 메이웨더. 로저 메이웨더 당시 라이트 웰터급 챔피언이었습니다. 이 라운드 차베즈의 레프트에 타격을 입은 것 같죠? 그리고 이 방어는 어디서 많이 본 숄더 롤이네요. 메이웨더 삼촌한테 배운 것 같습니다. 메이웨더도 만만치 않게 반격합니다. 하지만 팔 라운드 급격하게 체력이 다운된 듯한 로저 메이웨더. 구 라운드도 마찬가지. 하지만 십 라운드 아웃복싱을 하는 걸 보면 아직 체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듯한데요.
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십 라운드 메이웨더 경기 포기합니다. 차베즈 라이트 웰터급 챔피언이 됩니다. 차베즈 구십 년 삼월 더블유비씨 아이비에프 통합 라이트 웰터급 타이틀 매치를 멜드릭 테일러와 합니다. 당시 테일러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 상당한 실력을 가진 선수, 떠오르던 유망주였습니다. 테일러, 차베즈에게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저렇게 차베즈에게 밀리지 않고 인파이팅을 하는 선수, 당시에 굉장히 찾기 힘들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테일러에 비해 월등하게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던 차베즈, 라운드 후반으로 갈수록 그 경험의 빛을 발합니다. 차베즈의 끈적한 인파이팅이 살아나고 있죠. 십이 라운드 차베즈의 스트레이트를 맞은 테일러, 충격이 있어 보이죠? 아, 그 후 차베즈의 연타에 다운당하는 테일러. Referee 카운트를 하다 테일러 상태를 보고 경기 중단합니다. 이게 그 당시 굉장히 말이 많던 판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라운드 끝나기 삼 초 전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미 결과는 나왔습니다. 차베즈 통합 챔피언 등극합니다. 이것이 경기를 결정지었던 스트레이트였네요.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차베즈는 스위피 금메달리스트 출신 퍼넬 휘테커 웰터급 타이틀전을 하게 됩니다. 휘테커는 방어를 퍼붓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현란한 회피를 가진 아웃복서였죠. 휘테커 쉴 새 없이 차베즈 주위를 돌며 잽을 난사합니다. 휘테커 원거리에서 거의 차베즈를 압도합니다. 차베즈의 거리를 주지 않네요, 휘테커가. 차베즈 끝까지 끌려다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판정은 무승부. 그 당시 엄청나게 논란이 있던 판정이었습니다. 그 후 차베즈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더블유비씨 라이트 웰터급 타이틀전을 프랭키 랜달과 합니다. 랜달 만만치 않은 전적을 가진 선수. 랜달 초반부터 링을 크게 쓰며 경기를 주도해갑니다. 심지어 인, 인에서도 차베즈에게 밀리지 않는 파이팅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칠 라운드 차베즈를 원투로 다운시키는 랜달.
차베즈 충격의 판정패를 당합니다. 이로써 차베즈 자신의 커리어에 최초로 일 패를 새깁니다. 구십육 년 유월 당시 떠오르던 신성 골든보이 호야와의 타이틀전입니다. 일 라운드 계속되는 호야의 날카로운 공격에 차베즈 왼쪽 눈에 부상을 당한 듯합니다. 출혈이 심해집니다. 하지만 경기 계속되고 사 라운드 출혈이 더 심해져 경기 중단되며 호야가 승리합니다. 그리고 이천 년 칠월 코스타추와 라이트 웰터급 타이틀전을 가집니다. 육 라운드 코스타추의 번개 같은 원투에 다운. 그 후에 코스타추 차베즈를 몰아가며 게임을 끝냅니다. 이 경기 후 차베즈는 다섯 개 경기를 더 가진 뒤 이천오 년 미국인 복서 그로버 윌리와 경기를 끝으로 백십오 전 백칠 승 육 패라는 커리어를 끝으로 은퇴합니다. 전설적인 복서 차베즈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